여러분 안녕하세요. 칼을 다루고 계신 셰프 여러분, 그리고 일상 속에서 가족들을 위해서 칼을 사용하시는 주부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주제는 연마와 연삭이란 어떻게 다른가, 연마는 무엇이고 연삭은 무엇인가. 우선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요, 연삭이라고 하는 것은 석재 또는 금속 등을 용도에 맞게 가는 것, 이렇게 나옵니다. 연마란 석재 또는 금속 등을 미세하게 갈고 닦아 빛내는 것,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연마라는 말을 할 때는 자신을 연마한다, 공부에 매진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할 때까지 연마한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칼 이야기로 돌아가서 칼을 연마 행위를 하지 않고 연삭 행위만 했을 때 어떠한 문제가 올 수 있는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연삭작용에 사용되는 숫돌의 종류는 기초연마 400번, 중간연마 1000번, 그 다음 단계 연마 2000번, 이 정도에서 칼날의 형태를 완전하게 잡기 위해서 연삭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연삭 작업만 맞춰져 있는 칼의 상태를 현미경 또는 확대경을 통해서 날끝을 보게 되면 날끝에 불규칙한 많은 입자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세하게 갈고 닦지 않고 연삭 작용만 해서 조리 활동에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면 당연하게 붙어있는 연삭 작용으로 인한 칼밥이 음식물에 섞여 들어갈 수도 있고, 칼을 사용함으로 하기 위해서 도마를 사용하게 되는데 도마의 부딪힘 현상이 나타날 때 바로 그 불규칙한 입자들이 깨지면서 칼은 쉽게 자기의 목적 달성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연삭 활동만 해서 칼을 사용하면 안 되겠다. 바로 그 말 되겠습니다. 그러면 3000번 이상부터가 실제 갈고 다듬는 그런 연마 작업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때의 연마 방식은 1, 2차, 3차 연삭 작용에 활동을 하는 그런 힘의 안배가 아니라 아주 가벼운 힘으로 칼날의 끝이 숫돌에 닿는 것을 확인해 나가면서 천천히 가벼운 힘으로 약 10회에서 15회 정도를 밀고 당기면서, 당길 때는 거의 날이 숫돌에 닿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밀 때만 날 끝이 숫돌에 접착 형성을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바로 연마작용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 연마작용이 완료가 되었을 경우에는 칼날의 끝을 다시 현미경으로 아니면 확대경으로 확인 관찰해 보게 되면 아주 고운 상태, 빛나는 그런 상태로 칼날 끝이 잘 다루어진 그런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안심하고 칼을 사용해도 무방하겠지만 연삭 활동만 해서 칼을 사용하게 되면은 많은 위험성을 내포하게 된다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칼은 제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일반 야채도 그냥 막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잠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마 작업까지 지금 완료를 해 놓고 여러분들한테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칼 후미를 보시게 되면 지금 반짝반짝 빛나는 그 부분이 보일 겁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그 상태가 바로 연마 작업까지 완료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지금 칼날 끝이 지금 불빛에 의해서 지금 광채가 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날 끝을 보게 되면 아주 미세하게 반짝거리는 그런 부분이 보이실 텐데, 그것은 날의 깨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중각으로 날각을 형성해 놓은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연마를 하시고 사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다루시는 모든 식자재는 100% 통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볍게 웃어 넘길 수 있는, 별로 생각하지 않고 지내도 될 만한 그런 연마와 연삭이지만 실제 사용에 있어서는 매우 다른 형태를 충분히 보일 수 있다고 하는 점을 간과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연마 작업 과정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칼을 사용하시게 되면 만족한 그런 셰프 활동, 만족한 가족을 위한 요리 활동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곧바로 한가위 추석이 이어집니다. 모이시는 가족 모두 행복한 한가위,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뵙고자 합니다. 칼 가는 직업인 양싹가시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